얇고 뿌리 볼륨이 없는 펌 안 나오는 머리예요. 모발이 많이 손상돼서 펌을 하기가 겁이 많이 나셨다고 하시네요. 나이 들수록 모발이 얇아지고 힘이 없어진다고 하셨어요. 정수리 볼륨을 빵빵하게 살리고 손상 없는 탄력 있는 펌을 원하셨어요. 복구 클리닉으로 모발 안에 단백질을 채워넣고 모발에 맞는 약으로 연화를 해요. 이 과정을 통해 모발을 건강하게 만드는 것이 중요하고요. 많이 손상된 모발도 습식 아이롱펌을 통해 건강해질 수 있어요. 연화를 하고 나면 윤기가 반짝반짝해요. 습식 아이롱으로 뿌리 볼륨 팡팡 살리고 모발이 약하지만 컬을 원하시는 분들은 저온 디지털 펌으로 winding을 해요. 신쌤이 하는 저온 디지털 펌은 복구펌으로 모발이 손상이 없어요. 고객님의 니즈에 따라 예쁜 펌을 해드리기 위해 믹스펌을 해드리고 있어요. 유지력과 모발 윤기, 볼륨감을 높여주는 습식 아이롱펌 시스템이에요. winding이 끝났는데 윤기가 반짝반짝하죠? 습식 아이롱펌 개발자 신쌤이 펌만 잘해도 10살은 기본으로 어려 보여요. 모발 손상과 펌이 안 나와 걱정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방문하시는데요. 아픈 모발도 신쌤이 최선을 다해 해드리고 있어요. 시술 전과 다르게 풍성하고 모발이 건강해졌어요. 고객님은 윤기 있고 풍성해진 펌을 하시고 무척 행복해 하셨어요. 습식 아이롱펌은 모르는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하는 사람은 없어요. 그만큼 만족스러운 펌을 하실 수 있어요. 모발 상황에 따라 결과물이 달라질 수 있으니 신쌤과의 상담이 꼭 필요하고요. 헤어스타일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